FIFA에 관한 매혹적인 14가지 사실. 국제축구연맹 FIFA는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스포츠 기구입니다. 1904년 파리에서 설립된 FIFA는 월드컵, 국제선수 이적, 코칭, 심판 등을 감독합니다. 전 세계 200개 이상의 회원국을 보유한 FIFA는 다양한 국제대회와 비디오 게임을 홍보합니다. 축구팬과 애호가들을 위해 FIFA에 대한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들을 소개합니다. FIFA는 역사상 가장 저조한 수익을 올린 영화 중 하나를 제작했다. 2015년 FIFA는 United of Passions라는 영화를 발표했습니다. FIFA는 프랑스어 약어이다. FIFA가 영어로 명명되었다면 약어는 IFAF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프랑스에서 설립되었기 때문에 프랑스어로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축구가 영국에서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FIFA가 영어로 명명되지 않은 것은 흥미로운 사실입니다. 15억 명이 FIFA 2022 월드컵 결승을 시청했다. FIFA는 2022 월드컵 결승이 15억 명에 의해 생중계로 시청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50억 명 이상이 전체 대회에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수치는 슈퍼볼의 수치보다 훨씬 높습니다. FIFA는 축구 규칙을 만드는 유일한 기관이 아니다. FIFA는 회원국들이 준수해야 할 규칙 목록을 가지고 있지만 규칙을 만드는 유일한 기관은 아닙니다. 각 국가는 자신의 축구 governing body가 있으며 이들 기관은 FIFA와 협력하여 규칙을 만들고 집행합니다. FIFA 2001은 축구 경기장의 냄새가 났다. 플레이스테이션의 FIFA 2001은 축구 경기장의 냄새가 나도록 향이 첨가된 scratch and sniff 디스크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린란드는 잔디를 사용할 수 없어 FIFA에 가입할 수 없다. 그린란드에서 축구는 인기 있는 스포츠이지만 이 나라는 FIFA의 회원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그린란드의 극한 기후 조건 때문입니다. 얼음이 녹을 때 물이 앵클 높이까지 차오르기 때문에 잔디를 깔 수 없습니다. 기존의 구장은 바닥에 재와 모래가 있습니다. 또한 그린란드에서는 5월에서 9월 사이에만 축구를 할 수 있습니다. 폴 무너는 2010 FIFA 월드컵에서 12개의 정확한 예측을 했다. 2010년 폴 무너는 FIFA 월드컵에서 12개의 경기를 정확하게 예측해 국제적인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폴은 특정 국기를 표시한 두 개의 음식 상자를 제공받았고 그가 선택한 상자가 예측으로 간주되었습니다. 폴이 예측한 14개의 경기 중 12개가 맞았으며 스페인과 네덜란드의 결승전도 포함되었습니다. 불행히도 그는 독일의 수족관에서 사망했습니다. 신호등이 FIFA 축구 경기의 옐로 카드와 레드카드에 영감을 주었다. FIFA 심판인 켄 에스터는 축구에서 옐로 카드와 레드카드 시스템을 도입한 인물입니다. 그는 논란이 된 경기를 심판한 후 신호등에서 영감을 받아 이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옐로 카드가 선수들에게 신중히 행동하라는 신호를 주고 레드카드는 퇴장을 의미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발견은 언어 장벽이 큰 문제였던 당시 심판 업무를 수월하게 만들었습니다.
FIFA 심판은 매 경기 68마일을 뛴다. 대부분의 팬들은 주로 선수들에게 집중하지만 FIFA 심판이 경기당 뛰는 거리가 일부 선수보다 더 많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모든 행동을 면밀히 감시하면서 이 거리를 뛰어야 합니다. FIFA 트로피는 2천만 달러의 가치가 있다. 세계에서 가장 귀중한 트로피 중 하나인 FIFA 트로피는 약 2천만 달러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25만 달러의 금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놀랍지 않습니다. 너무 비싼 이유로 FIFA 트로피는 한 개의 금색 버전만 존재하며 우승한 국가들은 동상 복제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브라질의 원본이 1970년에 도난당한 이후 우승 국가에게 복제품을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FIFA는 UN보다 더 많은 회원을 보유하고 있다. 축구가 얼마나 인기 있는지를 증명하기 위해 FIFA는 UN보다 더 많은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UN은 193개 회원국을 보유하고 있는 반면 FIFA는 211개 국가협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막스 베르스타펜은 FIFA의 얼티밋 팀 게임 모드에서 31위에 랭크되었다. 포뮬러1 레이서인 막스 베르스타펜은 2018년 FIFA 얼티밋 팀 게임 모드에서 31위에 올랐습니다. 이 게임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고려할 때 이는 쉬운 성과가 아닙니다. 2019년에는 21위에 올랐습니다. FIFA는 등록된 자선단체이다. 스위스 취리히에 본부를 두고 있는 FIFA는 등록된 자선단체입니다. 따라서 정부에 세금을 거의 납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FIFA는 그 수익을 축구 발전에 재투자합니다. FIFA의 세계화는 조안 하벨랑주 회장 아래에서 이루어졌다. 제프 블래터의 전임자인 조안 하벨랑주 회장은 FIFA의 세계화를 이룬 인물입니다. 조안의 재임 기간 동안 아시아와 아프리카 국가들에 대한 기회가 증가했습니다. 이는 더 많은 국가들이 조직에 가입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